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철보차독의 차덕이입니다. 오늘 레일플래닛 종이 모형 리뷰해볼 건데요. 우드록 모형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 중장 초도색입니다. 네, 이렇게 있습니다. 그때 제가 스토어에 들어갔을 때는 다 팔렸어요. 이거밖에 없었어요. 참고로 목소리가 안 좋은 이유는 집에 맨날 피곤해서. 네, 그렇습니다. 레일플래닛 저 대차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은 통근열차입니다. 통근열차 이거 꽃무늬 테마 열차고요. 자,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추락 이거는 또 따로 리뷰를 했었죠, 제가 첫 방송 때. 그 다음에 산천인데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호남산천도 있었는데, 네, 호남산천은 누가 달라고 해서 줬고요. 이걸 다시 제작을 했고요. 만드는데 엄청 오래 걸렸어요. 그리고 펜타그래프를 최대한 살렸는데 완전 못 만들었어요. 네, 완전 아무것도 그냥 아니죠. 세 번째는 동자기입니다. 깔끔하죠? 근데 여기 뒤에가 좀 구겨져가지고 이렇게 있습니다. 동자기 대차 있고요. 그 다음에 신전 선도색, 신도색 용산급행이고요. 이것도 따로 리뷰를 했었어요. 아직 리뷰할 게 많지만 동기 대차. 그 다음에 잘 안 보이실 텐데 이거 오드록입니다. 네. 분리해서 놨어요. 7300호대 Strain 맞나? Strain? 객차가 망가져가지고 이렇게 빠지더라고요, 자꾸. 7300 고대 기관차고요. 그 다음에 7400 고대입니다. 잠시만요. 이거 좀 넣어놓고요. 이거 넣어놔야 돼. 이씨야. 자, 7400 고대입니다. 그냥 위에는 그냥 대각 만들었어요. 진짜 대각 만들었어요. 그리고 여기 하부기랑 대차 그냥 넣었고요. 꽤 큰 것 같아요. 가장 큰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인천행 납작이입니다. 그래, 니가 여기 들어가라. 인천행 납작이입니다. 4,000원 주고 샀고요. 이거 철박에서 샀습니다. 철박. 이렇게 선두차가 있고요. 어휴. 그 다음에 아이텍스 청춘입니다. 아이텍스 청춘 선두차 2101. 이것도 리뷰를 또 했었어요. 객차 리뷰는 또 나중에 할까 말까 좀 생각 중인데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8205대. 이거는 제가 철덕 분들 중에 거의 다 가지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이게 제2회 모형전인가? 2017? 2018? 제2회 모형전인가? 그때부터 알았어요. 그래서 이때 인터넷으로 주문했고요. 2019년에 어떤 철도축제가 열리고 철도축제 열리면 한번 가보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철도축제나 뭐 철도랑 행사 뭐 이런 거 한 번도 가본 적이 없기 때문에 가보면 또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죠. 그 다음에 이것도 따로 리뷰를 했었어요. 삼눈이, 어이구, 삼눈이입니다. 에어컨 대차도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인천의 납작이구, 아니 신장 구도색. 또 앞에가 살짝 망가졌네요. 그래서 살렸습니다. 이런 좀 각진 부분 좀 살려냈고 그렇습니다. 그냥 바닥. 참고로 객차는요, 어딨냐면 객차가 여기 두 개 있습니다. 지금 객차는 이 신정 객차는 아직 수리 중이고요. 그 다음에 선두차 마지막 통근열차 신도색입니다. 이렇게 하면 아무것도 안 보이겠구나. 살짝 뒤로 해서 통근열차 신도색입니다. 네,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객차 여기 옆에 있는 것들은 나중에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아이텍스 청춘 1층 객차. 총 2개를 받았었죠? 네, 저는 하나가 당연히 더 있기 때문에 이걸로 그냥 통은 리뷰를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남은 거 하나는 리뷰를 안 하겠다는 얘기죠. 어차피 똑같으니까. 있습니다. 그 다음에 KTX 선천 동력객차. 동력객차. 어려울 줄 알았는데 쉬웠어요. 동력객차 이렇게 있고요. 살짝 낙서가 돼 있죠, 여기. 누가 칠했나봐요. 아, 돈 주고 산 건데 아쉽네요. 그 다음에 2층 칸. 청춘 2층 칸. 청춘 2층 칸이 이렇게 있고요. 5,000원이죠. 제일 비싼 거예요. 납작이 다음 비싸요. 납작이가 4,000원이고 이게 3,000원, 이게 5,000원. 그리고 이게 납작이 객차. 완전 찌그러졌죠? 골프채로 눌러서 찌그러진 겁니다. 짜잔. 짜잔. 아, 자. 자, 그 다음 발전차. 발전차. 이거 잘못했어요. 여기를 이렇게 접어야 되는 건데, 실수 그냥 펴버려서, 지금 한번 접어볼게요. 네, 이런 식으로 돼야 되는 거예요, 원래는. 뭐야, 왜 밖에 떨어졌네? 대차가 하나 떨어졌어요. 환풍기랑 무궁화호 대차인데, 이게 발전차가 작년에 태어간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요즘에는 거의 드문 추세입니다, 발전차도. 자, 오트레인 소개 안 했다. 오트레인입니다. 이것도 철도 이야기 맞나? 아, 기차 이야기라에 잠깐 나왔었던 열차죠. 오트레인, 남도 중문의 역순환 열차입니다. 어휴, 어휴. 이렇게 정리 빠르게 해놓고, 납작이 인천행 객차죠. 안산행 객차고요. 이거를 나중에 납작이가 판매가 되면 납작이 객차랑 같이 써도 될 거예요, 아마. 이렇게 동그리 겸 납작이 객차고요. 막 동작이 겸 납작이 객차 하고, 그 다음에 네, 망했어요. 왜 심장 대책이 나오냐. 특실 KTX 특실입니다. 근데 망했어요. 완전히 망해버려가지고 너무 버리기도 아깝고 그래서 남아있습니다. 그 다음에 리뷰는 거의 다 끝났네요. 이제 일반실입니다. 일반실, KTX 일반실. 이건 잘 나왔어요. 그 다음에 이거는 남도해양관광열차 객차입니다. 두리안관광에서 4,000원에 팔더라고요. 짜잔. 이렇게 해서 모든 레일플래닛 리뷰가 끝났습니다. 앞으로 당연히 더 만들어야 될 전개도들이 있긴 있지만, 그것도 만들면은 뭐 조립이나 뭐 이런 거 타임랩스로 올릴 수도 있으니까 많은 시청을 부탁드리고요. 오늘 레일플래닛 리뷰 찍어봤습니다. 내일은 가족 채널에서 첫 영상이 올라갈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많은 관심을 좀 부탁드리고요. 지금 삼각대가 내려갔네요. 네, 이제 방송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